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천 삼정동에 있는 펜트하우스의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부천 아이씨, 부천시청역, 시장, 체육관, 학교 부근에 있고요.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집 담보대출 이외에도 일 금융권으로 집 담보대출보다 저렴한 삼 퍼센트대로 최대 일억 원까지 여유자금 대출 가능하게끔 도와드립니다. 어플 깔고 조회만 하면 엄청나게 대출할 수 있는 은행들이 많을 겁니다. 하지만 막상 들어가보면 한도는 매우 적고 대출이 나오다 보면 엄청난 고금리죠. 그러다 대출 받으시면 높은 고금리로 매달 월급 나오면 족족 나가게 되죠. 부동산에서 왜 자꾸 대출 이야기를 하지? 의아하시죠? 저희는 차별화되기 위해서 저희 부동산은 전문 대출팀이 따로 있어서 집 담보대출 이외에도 일 금융권으로 한도는 올리고 금리는 내리게끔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물론 이 모든 게 다 되시지는 않습니다. 개인 회생 중이거나 파산 중이거나 연체 중이신 분들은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그 이외에도 무직자거나 기대출 있거나 사대보험 미가입자 등등 주부님 등 모두 다 가능하게끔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저희 고객님들 대부분이 난 안 되겠지 하셨다가 영상 보시고 혹시나도 오셔서 다 집 계약과 추가 여유자금까지도 일 금융권으로 해결해 가셨습니다. 집 담보대출보다 저렴한 일 금융권 삼 퍼센트대 저금리 대출 최대 일억 원까지 팍팍 가능합니다.